오늘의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매일 업로드되는 운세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운세를 알아볼까요? 쥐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48년생, 오늘은 그동안의 노력이 드디어 빛을 발하는 날입니다. 오랜 시간 인내하고 꾸준히 걸어온 길이 결실을 맺으며 주변 사람들의 인정과 칭찬을 받을 것입니다. 당신의 성취를 자랑스럽게 여겨도 좋습니다. 60년생, 오늘은 주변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계획에 없던 일에 휘말리면 중요한 기회를 놓칠 수 있으니 본인의 목표에 집중하고 외부의 영향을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72년생, 새로운 변화를 시도하기에 좋은 날입니다. 직장이나 가정에서 작은 변화가 큰 성장을 이끌어낼 수 있으니 새로운 방법을 도입하거나 새로운 시각으로 접근해보세요. 그 변화가 긍정적인 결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84년생, 재정적인 기회가 찾아올 수 있는 날입니다. 하지만 성급한 결정은 피하고 충분히 고민한 후에 행동에 옮기세요. 신중한 판단이 장기적인 안정과 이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96년생, 오늘은 감정 조절이 중요한 날입니다. 친구나 가족과 갈등이 생길 수 있지만 차분하게 대화하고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마음을 가지면 그 갈등은 자연스럽게 해결될 것입니다. 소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49년생. 오늘은 오랫동안 고민하던 문제가 마침내 해결되는 날입니다. 그동안 마음속에 쌓였던 부담이 풀리면서 편안한 마음으로 하루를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여유로운 시간을 즐기며 스스로를 격려해보세요. 61년생, 오늘은 계획에 없던 지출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재정관리를 철저히 하고 충동적인 소비를 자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신중한 재정관리가 앞으로의 안정을 보장할 것입니다. 73년생, 직장에서 승진이나 새로운 역할을 맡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 기회를 통해 리더십을 발휘하고 주도적으로 나서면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자신감 있게 행동하세요. 85년생, 뜻하지 않게 주변 사람들과 갈등이 생길 수 있으니 말과 행동에 신중을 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협력과 양보가 필요한 날이니 조용하고 성숙한 태도로 갈등을 풀어나가세요. 97년생, 오늘은 당신의 호기심이 빛나는 날입니다. 새로운 배움이나 취미 활동에서 긍정적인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열린 마음으로 도전하고 그 안에서 즐거움을 느껴보세요. 호랑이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50년생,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있다면 충분한 시간을 갖고 신중하게 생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서두르면 실수할 수 있으니 상황을 차분히 분석하고 결정을 내리세요. 신중함이 성공으로 이끌 것입니다. 62년생, 오늘은 가족과의 유대가 매우 중요한 날입니다. 가까운 사람들과 소통하고 따뜻한 시간을 보내면서 서로의 마음을 나누세요. 이런 시간이 관계를 더욱 깊고 단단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74년생, 창의력이 필요한 하루입니다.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를 수 있으니 이를 실행에 옮기면 큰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창의적인 발상과 과감한 시도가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86년생, 금전운이 따라주는 날입니다. 작은 투자에서 예상치 못한 이익을 볼 수 있으니 기회를 잘 활용하고 신중하게 판단하세요.
재정적인 여유를 가져다 줄 좋은 날입니다. 98년생, 친구와의 관계에서 오해가 생길 수 있지만 먼저 손을 내밀고 대화를 시도하면 갈등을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솔직한 대화와 이해가 관계를 더 깊고 건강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토끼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51년생, 오늘은 몸과 마음을 충분히 쉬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로하지 않고 건강을 잘 돌보면 앞으로 더 큰 에너지를 얻게 될 것입니다. 스스로에게 휴식과 여유를 허락하세요. 63년생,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이 예상되는 날입니다. 이 만남이 당신의 삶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으니 열린 마음으로 상대를 대하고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해 보세요. 75년생, 일에서 중요한 성과를 낼 수 있는 날입니다. 집중력을 발휘하고 기회를 놓치지 않는다면 원하는 목표에 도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꾸준한 노력과 결단력이 성공을 이끌 것입니다. 87년생, 오늘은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이성적인 판단이 필요한 날입니다. 냉정하게 상황을 분석하고 차분히 결정을 내리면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99년생, 공부나 일에서 새로운 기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도전적인 자세로 임하면 예상보다 더 큰 성과를 얻을 수 있으니 주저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나서보세요. 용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52년생, 오늘은 과거에 미뤄두었던 일을 해결할 좋은 기회가 찾아옵니다. 오래된 문제를 마무리하고 새롭게 출발할 수 있는 날이니 그동안 미뤄왔던 일들을 하나씩 정리하며 앞으로 나아가세요. 64년생, 중요한 계약이나 거래가 성사될 수 있는 날입니다. 신중하게 모든 내용을 검토하고 철저히 준비해 진행하면 큰 이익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꼼꼼함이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76년생, 대인관계에서 긍정적인 일이 생길 가능성이 큽니다. 직장 동료나 친구들과의 협력을 통해 더 큰 성과를 이룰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협력하세요. 함께하는 힘이 당신을 더 멀리 이끌 것입니다. 88년생, 그동안 꾸준히 노력해왔던 일에서 마침내 빛을 발하는 날입니다. 좋은 평가와 보상이 기다리고 있으니 그동안의 수고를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즐기세요. 당신의 성취가 인정받을 것입니다. 2000년생, 연애운이 상승하는 날입니다. 새로운 만남이 다가올 수 있으며 자신의 매력을 충분히 발휘하면 좋은 인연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다가가세요. 뱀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53년생, 오늘은 재정적으로 신중함이 필요한 날입니다. 무리한 투자는 피하고 작은 이익에 만족하는 것이 좋습니다. 안정적인 재정관리를 우선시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65년생, 당신의 의견이 주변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날입니다. 솔직하고 명확하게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면 주변으로부터 인정과 신뢰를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주저하지 말고 자신감을 가지세요. 77년생, 오랜 친구와의 관계에서 오해가 풀리는 날입니다. 서로의 진심을 확인하고 마음을 다시 나누며 관계가 회복될 것입니다. 이 시간을 통해 우정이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89년생, 오늘은 새로운 기회를 포착할 수 있는 날입니다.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떠오를 수 있으니 이를 실현할 방법을 찾아보세요. 당신의 독창성이 큰 성과를 이끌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2001년생, 오늘은 공부나 일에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날입니다. 집중해서 노력하면 예상보다 더 큰 결과를 얻게 될 것이니 열정을 다해 임하세요. 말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54년생, 오늘은 가족과의 관계에서 따뜻한 순간을 맞이할 수 있는 날입니다. 오랫동안 쌓였던 감정을 나누며 서로를 이해하고 그로 인해 관계가 더욱 돈독해질 수 있습니다. 이 시간이 큰 위로와 행복을 줄 것입니다. 66년생, 동료들과의 협력이 중요한 날입니다. 함께 힘을 모으면 예기치 못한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으니 팀워크를 발휘해보세요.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고 협력하는 자세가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78년생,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기에 아주 좋은 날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하면 그 도전이 성공적인 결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적극적인 태도가 당신의 목표를 달성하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90년생, 재정적으로 큰 기회가 찾아올 수 있는 날입니다. 하지만 성급하게 결정하기보다는 신중하게 검토한 후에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중함이 더 큰 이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2002년생, 새로운 인연이 찾아올 가능성이 큽니다. 긍정적인 마인드로 사람들과의 관계를 넓혀가면 좋은 기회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열린 마음으로 다가가 보세요. 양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55년생, 오늘은 오랜 친구와 다시 만날 수 있는 날입니다. 그동안 나누지 못했던 이야기들을 나누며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추억을 함께 공유하며 따뜻한 시간을 보내세요. 67년생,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 충분한 고민과 신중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너무 서두르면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 차분하게 상황을 분석하고 신중하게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79년생, 직장에서 리더로서의 역할이 요구될 수 있는 날입니다. 주도적인 태도와 책임감을 가지고 임하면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자신감을 갖고 리더십을 발휘해 보세요. 91년생, 오늘은 연애운이 상승하는 날입니다. 새로운 만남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크며 기존의 연인과는 더 깊은 관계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열린 마음으로 사랑을 받아들이고 표현해보세요. 2003년생, 학업에서 큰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날입니다. 그동안의 노력에 따라 결과가 따라오니 최선을 다하면 원하는 목표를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원숭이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56년생, 오늘은 계획에 없던 일이 발생할 수 있지만 차분하게 대응하면 예상치 못한 행운이 따를 수 있습니다. 침착한 대처가 행운을 부를 것이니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세요. 68년생, 재정적으로 좋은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큰 날입니다. 새로운 투자 기회가 있을 수 있으니 신중히 검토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기회가 온다면 놓치지 않도록 잘 살펴보세요. 80년생, 오늘은 동료들과의 관계에서 신뢰를 쌓을 수 있는 날입니다.
함께 협력하면 더욱 큰 성과를 얻을 수 있으니 주변 사람들과의 팀워크를 중요하게 생각하세요. 92년생, 예상하지 못한 일이 생길 수 있는 날이므로 유연하게 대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급하게 판단하지 말고 상황을 천천히 지켜보면서 신중한 결정을 내리세요. 2004년생, 학업에서 새로운 도약의 기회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계획적으로 시간을 잘 활용하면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집중력과 계획성이 중요한 날입니다. 닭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57년생, 오늘은 건강에 신경을 써야 하는 날입니다. 과로를 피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면서 몸 상태를 잘 돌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이 최우선이니 무리하지 않고 스스로를 챙기세요. 69년생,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날입니다. 힘든 일이 있으면 주저하지 말고 도움을 요청하세요. 당신의 어려움을 함께 나눌 사람들이 가까이에 있으니 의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81년생, 직장에서 리더십이 빛을 발하는 날입니다. 주도적으로 행동하고 팀을 이끌어 목표를 향해 나아가면 좋은 성과와 평가를 얻게 될 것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리더로서의 역할을 해보세요. 93년생, 친구나 동료들과의 오해가 생길 수 있지만 대화를 통해 충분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먼저 다가가서 솔직하게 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대화가 관계를 더 돈독하게 만들 것입니다. 2005년생, 오늘은 새로운 취미나 활동을 시작하기에 좋은 날입니다. 자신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일을 찾아보고 새로운 경험을 통해 더 많은 기쁨을 느껴보세요. 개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58년생, 오늘은 평소보다 더 신중하게 행동해야 할 날입니다. 감정에 휩싸여 급한 결정을 내리지 않도록 주의하고 차분하게 상황을 분석하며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70년생, 당신의 판단력이 중요한 날입니다. 직감에 의존하기보다는 논리적이고 이성적인 판단을 통해 결정을 내리세요. 냉철한 분석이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82년생, 금전적으로 좋은 기회가 찾아오는 날입니다. 현명하게 선택하고 신중하게 행동하면 예상치 못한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기회를 잘 살펴보고 활용하세요. 94년생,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갈등이 생길 수 있지만 서두르지 않고 시간을 두고 천천히 해결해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차분하게 대화하고 상황을 풀어나가면 갈등이 해결될 것입니다. 2006년생, 오늘은 집중력이 중요한 날입니다. 학업이나 일을 할 때 주변의 방해에 흔들리지 않고 목표에 집중하며 꾸준히 나아가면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돼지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59년생, 오늘은 예상치 못한 소식이 찾아올 수 있는 날입니다. 준비된 마음을 가지고 기회를 잘 잡으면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열린 마음으로 변화를 받아들이세요. 71년생, 재정적으로 안정적인 하루를 보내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알뜰하게 지출 계획을 세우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의 재정적 안정이 지속되도록 신중하게 행동하세요. 83년생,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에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날입니다. 팀워크를 발휘하면 원하는 목표에 도달할 수 있으니 협력하는 자세로 일을 추진해보세요. 95년생, 새로운 도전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자신 있게 도전해보세요. 예상보다 더 큰 성과와 보람을 얻게 될 것입니다.
2007년생, 오늘은 학업에 집중할 수 있는 최적의 날입니다. 그동안 소홀했던 부분을 보완하고 집중해서 공부하면 큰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운세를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매일 아침 그날의 운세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매주, 매달 운세도 알림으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상담을 원하시면 영상 더보기에 있는 카카오 아이디로 연락주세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